아... 요거는, 아, 잠깐만, 요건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거 애매하네. 이거 이번 라인에 들어가기도 애매한 게 에프비 삼공사예요. 아, 근데 달리 전차가 없다. 가자.
중대 전진.
어씨, 삼십 달았어. 이거 그림이 이런 그림일 것 같아요. 요쪽에 이제 맨 처음에 크롬에 보이고, 그 다음에 조금 있으면 포크이 요쪽에서 보일 것 같아. 아, 여기 너무 많이 있는데 한 대 빼도 되는데, 떼사삼 없어도 되는데. 어, 힘에서 우리가 약간 후달리죠 지금? 아, 약간이 아니라 좀 후달리고. 아, 진짜 포크. 아, 포크 진짜 빠르긴 빠르네. 이러면 이제 함부로 여기, 어? 어, 잠깐만, 크로멜이 벌써 여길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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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이런, 이런. 매일 줄 몰랐는데, 얘. 안 되겠어요. 여기 기회가 그냥 날라간 것 같아요. 그냥, 여기 판투도 있고, 이쪽에 전차도 없어 보이고, 판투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면, 어, 뭐야, 뭐야, 어, 이거, 이거 티거피는,
표적 확인. 목표 해제.
어, 기본적으로는 여기 티 삼십사도 왔고, 내가 차라리 라인을 여기서 잡거나 아니면 여기서 잡는 게 낫겠는데? 이런 상황이면? 어, 아, 여기, 여기가 이렇게 얘네들이 있을 만한 곳은 아닌데. 오일육 잡으려고 한다, 씨. 아! 아, 씨, 진짜! 아!
적 파괴 확인.
아, 다행이다. 쏘는 애 없어가지고.
아, 저럴 때 딱 이제 자주 날라가지고 막, 어. 근데 이걸로 하나 알겠네요. 이쪽에 구축이 없는 것 같아요, 지금. 그러니까, 여기는 있을지 몰라도 여기는 없어요, 지금. 그건 알겠다. 만약 있었으면 나한테 사격이 왔거든요. 방금 내 위치는. 이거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, 지금 분위기가? 어, 이긴 분위기 같아요. 넘어가서, 어, 저기, 저기 수사사까지 가고, 아, 저 떼사삼이 아직도 저러고 있다는 게 좀 그렇네요. 우리 팀에서는. 정찰만, 어, 뭐야, 뭐야, 어, 뭐야. 올라가지 못하네? 만약에 이쪽에 티 팔 같은 애가 숨어 있다면, 어, 요런 데 있을 것 같거든요?
공격 준비. 적 전차 제어.
넘어가면 안 될 것 같고요. 이오반이 왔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바로 잡아주네. 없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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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 어, 아예 비어있네. 끝이네, 이러면. 티 팔이 여기 있었네요. 여기가 아니라. 그럼 그냥 뒤잡으면 끝이에요. 단, 뒤잡을 때 여기서 잡으면 그냥 얘네 돌면 그냥 끝나니까 이쪽으로 돌아야 돼요. 어. 물론 이렇게 해도 난 에프비 삼공사한테 맞겠죠. 어, 는 에프비 삼공사가 여기 있네. 안녕, 에프비 삼공사.
적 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어. 이상. 표적 처리 확인. 맞췄습니다.
하... 어. 오케이.
하나 잡았고.
자, 티 팔은 수사사가 정리해줄 거 아니야, 아킬레스랑. 오케이, 수고하셨어요. 아, 고생, 고생. 아, 아까 그 오구일육까지 잘 됐으면 깔끔했는데. 아, 좀 아쉬워요. 아군이 그냥 잘 싸웠어요. 적군이 더 헤비했거든요. 이게 라인이.